싱고, 신미나. 십 년 넘게 기르던 개가 돌아오지 않았을 때 나는 저무는 태양 속에 있었고 목이 마른 채로 한없는 길을 걸었다. 그때부터 그 기분을 싱고라 불렀다. 싱고는 맛도 냄새도 없지만 물이나 그림자는 아니다. 싱고가 뿔 달린 고양이나 수염난 뱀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한 적이 있지만 아무래도 그건 싱고답지 않은 일. 싱고는 너무 작아서 잘 알아보지 못할 때가 많다. 풍선껌처럼 심드렁하게 부풀다가 픽 터져서 벽을 타고 흐물흐물 흘러내린다. 싱고는 몇 번이고 죽었다 살아난다. 아버지가 화를 내면 싱고와 나는 아궁이 앞에 앉아 막대기로 재를 파헤쳐 은박지 조각을 골라냈다. 그것은 은땅껌을 싸고 있던 것이다. 불에 타지 않는 것들을 생각한다. 이상하게도.